여러분이 생각했던 성의 모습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느낌인 거예요. 이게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쌓았던 돌이니까 벌써 거의 사백 년 이상 된 거죠. 저 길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저는 사실 왜성이라는 존재 자체를 처음 알았어요. 이번에 여행 준비를 하면서. 여행 준비를 했다고 하기에는 아무것도 안 해왔지만 요거 하나 찾아봤습니다. 이게 궁금하고 재밌는 내용이기도 했고 저한테는 훌륭한 기술과 이 열정과 이 힘을 좋은 데 썼으면 좋았을 텐데 왜 남의 나라를 침략하려고 그런 짓들을 했는지 참 인간이란 참 모르겠습니다. 후. 네, 저기 꼭대기가 아무래도 장군들이 지휘하던 그런 장소가 아닐까 싶은데 여기서 싸우면 엄청 유리하긴 하겠다.